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무엘, 한국 톨스토이.
아니죠. 홍어가 다 있는 거야? 응?
이스라엘 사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나쁜 일을 저지르고 살았어요. 이러한 시대에 태어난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첫 선지자가 되었어요. 선지자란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는 사람을 말해요.
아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무엘. 옛날 이스라엘 땅에 엘가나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엘가나 이 사람이에요?
그의 아내 한나는 아이를 낳지 못했답니다.
한나예요? 남자? 초록옷?
여자, 아니, 엘가나와 한나. 엘가나에게는 두 번째 아내가 있었어요. 그녀는
엘가나예요?
아이를 낳았지만 엘가나는 한나를 더 사랑했어요. 두 번째 아내는 화가 나서 한나를 업신여기고 미워했어요. 착한 여인 한나는 하루하루를 슬프게 보냈죠. 마침내 한나는 아기를 무척 갖고 싶었지만 어찌된 일인지 뜻대로 되지 않았어요. 어느 날 한나는 기도를 하려고 성전에 갔어요. 하나님, 저에게도 아기를 주세요. 그러면 그 아이가 평생 하나님을 섬기게 할게요. 한나는 간절히 기도했답니다. 그때 엘리 제사장이라는 사람이 성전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는 한나를 술 취한 여인으로 생각했어요. 이게 무슨 짓이오? 성전에서 주정을 부리다니? 한나가 말했어요. 아니에요. 제 처지가 너무 슬퍼서 울면서 기도드렸던 거예요.
아빠 왜요? 아빠 왜요?
우는 거야, 한나가. 한나는 자신의 사정을 털어놓았어요. 엘리는 따뜻한 말로 한나를 위로해 주었어요.
아빠 왜요? 아빠 왜요?
하나님이 소원을 들어주실 거예요. 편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세요. 그로부터 얼마 후 한나는 아기를 갖게 되었어요. 한나와 엘가나는 뛸 듯이 기뻐했답니다. 두 사람은 아기에게 사무엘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어요.
아빠 왜요? 아빠 왜요?
아기가 태어났어. 사무엘이 젖을 떼자 한나는 사무엘을 성전으로 데려왔어요. 아이를 갖게 되면 평생 하나님을 섬기게 할 거라고 약속했기 때문이죠. 제사장 엘리는 사무엘을 돌보아주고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쳐 주었어요.
어느 날 밤 사무엘은 자신을 부르는 소리를 들었어요. 사무엘은 뻘떡 일어나서 제사장에게 달려갔어요. 잠에서 막 깨어난 제사장은 말했어요. 난 너 부르지 않았는데. 사무엘은 잠자리로 돌아와 누웠어요.
아빠 뭐야? 아빠 뭐야?
사무엘은 두 번 더 부르는 소리를 들었어요. 또 제사장에게 달려갔죠. 엘리는 그때에서야 사무엘을 부른 분이 하나님이신 걸 깨달았어요. 다음번에는 예, 하나님 제가 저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라고 말하면 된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또다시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아빠 왜요?
사무엘은 대답해서 하나님이 부르셔서 예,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아빠 왜?
이때부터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는 사람이 되었답니다. 끝.
네.